안녕하세요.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입니다. 21년 9월 23일 월요일, 목요일입니다. 그죠? 추석 연휴가 끝나고 오늘 이제 출근하면서 아침에 논에 들렀는데요. 예, 지금 벼가 이제 서서히 고개를 숙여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관리하는 논이고요. <clears throat> 지난 7월 한 말쯤, 7월 22일인가? 영상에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clears throat> 비료 퇴비를 많이 하게 되면은 태풍이 올 때 도복이 된다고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는 제가 비료를 거의 뭐 많이 안 했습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지금 잡초도 많이 나 있어요. 그렇지만 벼는 익어가고 있어요. 이제 아마 쌀이 맛있을 거예요. 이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다른 게 아니라, 비료를 많이 해가지고 <clears throat> 농사가 잘 됐다고 말씀드린 논이 바로 밑에 논입니다. 그죠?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벼가 다 누웠습니다. 다 쓰러졌죠. 이곳이 굉장히 벼가 잘 된 곳이에요. 근데 이렇게 된 이유가 추석 전날 좀 바람이 조금 불었어요. 그때 이렇게 누워버렸다고요. 지금 이 어르신이 딸기 농사를 하시다 보니까 지금 딸기 하우스가 좀 바쁜 시즌이에요. 이제 바쁘기 시작했어요. 그 딸기 모종 정식이 끝나고 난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논농사에 신경을 못 쓰는 거예요. 이제 지금 이렇게 놔놓으면은 지금 밑에 깔려가지고 바닥에 누워가지고 물이 닿는 곳은 이제 싹이 날 거예요. 지금 한 4일 정도, 3, 4일 정도 지났거든요. 싹이 나고 위에 있는 이 위에 저 있는 곳은 나중에 이제 비둘기 같은 새들이 와가지고 나달곡을 많이 쪼아 먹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수확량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죠? 이 농사 잘 지어 가지고 이렇게 바람에 넘어지고 나면은 도복이 되고 나면은 수확량이 많이 감소를 합니다. 이렇게 감소되는 게 굉장히 큽니다. 영향이. 지금 위에 논 같은 경우에는 비료라든지 퇴비 이런 쪽을 좀 작게 했어요. 그러니까 바람에 넘어지지를 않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수확량은 좀 줄어들겠죠. 수확량은 줄어들지만 자연적으로 줄어들어요, 수확량은. 그렇지만 이렇게 도복이 돼가지고 썰어져 가지고 수확량이 줄어드는 것보다는 적게 줄어든다고. 그걸 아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려면 비료도 뭐 좀 더 많이 해야 되고 이런 일 자체를 많이 해야 돼요. 지금 여기 피가 없습니다. 그죠? 예, 피가 없어요. 위에 놓으면 거의 다 피예요. 아무튼 농사하시는 분들, 예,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제가 뭐 말씀드려봐야 잘 몰라요, 도시에 계시는 분들은. 하지만은 농사 하시는 분들은 보면 아실 거예요. 저 뒤쪽에도 논이 좀 움푹 들어갔죠. 저기도 비료를 많이 했다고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그죠? 예, 논 두 곳이 지금 그런데 이 논에서 난 쌀보다도 요 위에 논, 비료를 적게 한 논이 쌀이 맛있습니다. 확실히. 예, 식사 밥 해가지고 먹어보면 알아요. 여기는 지금 뭐 논두렁도 제초제를 사용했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하지만 제가 했는 건 지난번에 예초 작업을 하고 그냥 놔뒀더니 지금 뭐 논두렁이 굉장히 무성해요. 그죠? 예전에는 이렇게 하면은 병충해가 많이 발생해 가지고 수확량이 줄어든다고 해가지고 다들 막 제초제 뿌리고 했어요. 지금은 뭡니까? 지금은 메뚜기가 살 수 있어요, 이런 곳은. 예, 메뚜기가 산다는 거는 병충 그 방제를 적게 했다는 거지, 그죠? 예, 앞으로 아마 논농사 짓는 사람들도 방제를 거의 안 할 거예요. 이제 논농사만 전문적으로 짓는 사람들은 수확량이 줄어드는 걸 안타깝게 생각하기 때문에 방제를 많이 하지만은 뭐 조금 조금 이렇게 농사 짓는 사람들은 방제를 잘 안 해요. 지금은 이제 노인들이 할 여력도 없고, 사실 남성 노인 인구보다 여성 노인 인구가 많기 때문에 기계를 다룰 줄도 몰라요. 다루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맡겨서 하지도 못하고 이제는. 그래서 농약 사용은 줄어들 거예요, 앞으로. 이제 논농사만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한테 논이 가게 되면은 또 방제를 많이 하겠죠. 예, 앞으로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출근길에 예, 벼 상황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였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